안녕하세요. Admission Masters의 경험이 있는 top 명문대 입학심사위원들과 함께 미국 대학 입시의 궁금증을 풀어가는 교육 칼럼니스트 지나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질문은 대학 입시에서 남학생이 유리할까요? 여학생이 유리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어느 분야에 관심이 있고 또 탤런트가 있는지에 따라서 다릅니다. 미국 대학 캠퍼스에서 여학생 수가 남학생 수를 추월한 것은 천구백칠십구 년에 일어난 일입니다. 어제 오늘 얘기는 아닙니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 전국 대학의 학부생 중 여학생 비율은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학원은 여학생 비율이 육십 퍼센트나 됩니다. 이천이십 년 인구조사 센서스에 따르면 미국 인구의 오십 점 오 퍼센트가 여성입니다. 사회학자들은 여학생이 남학생보다 공부를 더 잘하는 이유에 대해서 연구에 연구를 거듭을 하지만 아직도 뾰족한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매년 대학에 지원하는 학생 중 자격을 갖춘 여학생이 남학생보다 많습니다. 이 때문에 대학 입시에서 남학생이 다소 유리하다는 분석입니다. 대학들은 캠퍼스 내에 남학생과 여학생의 비율을 균형 있게 맞추려고 노력을 합니다. 만약 어떤 대학의 여학생 비율이 육십 퍼센트라고 가정을 한다면 많은 고등학생들이 이 대학에 지원하는 것을 포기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뉴욕주의 liberal arts 대학인 발사 칼리지의 경우에 이천십구 년 가을학기 남학생 합격률은 삼십 퍼센트였지만 여학생 합격률은 이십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아이비리그 브라운 대학의 이천십구 년 가을학기 여학생의 합격률은 육 퍼센트, 남학생의 합격률은 구 퍼센트로 남학생이 우세했습니다. 버지니아주의 명문 공립대인 윌리엄 앤 메리 대학의 이천십구 년 가을학기 윌리엄 남학생 합격률은 사십삼 퍼센트, 메리 여학생 합격률은 삼십사 퍼센트로 남녀 간 차이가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밴더빌트 대학, 포모나 칼리지, 보우딘 칼리지 등 다른 명문 대학들도 이천십구 년 가을학기 남학생 합격률이 여학생보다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포인트 정도 높았습니다. 스템 분야의 경우 얘기가 달라집니다. 수학이나 과학, 컴퓨터, 엔지니어링 분야에 탤런트와 관심이 있는 여학생들은 테크 쪽이 강한 대학에 들어가기가 남학생보다 수월합니다. 이들 대학의 남녀 지원자 합격률을 살펴보면 조지아텍 여학생이 이십팔 퍼센트, 남학생이 십칠 퍼센트, 캘텍의 경우는 여학생이 십일 퍼센트, 남학생이 오 퍼센트, 엠아이티는 여학생이 십일 퍼센트, 남학생이 오 퍼센트, 하비 머드 칼리지는 여학생이 이십사 퍼센트, 남학생이 구 퍼센트, 카네기 멜론은 여학생이 이십일 퍼센트, 남학생이 십이 퍼센트 등입니다. 대체로 전국의 엘리트 대학 입시에서 남학생이 여학생보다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습니다. 자격을 갖춘 지원자 중에 여학생 비율이 더 높기 때문입니다. 남학생 입장에서는 남학생 합격률이 높은 대학을 집중 공략하는 것이 효과적인 전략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여학생의 경우는 스템 분야로 진출하고자 할 때 남학생보다 더 좋은 카드를 손에 쥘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은 여학생이나 남학생의 입시에서 유리한 대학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